연습문제 209번, 210번 가서 보도록 하자. 너희들 자연수 개수, 정수 개수를 세는 부분 잠깐 언급 좀 하고 갈게. 이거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. A, X, B가 전부 다 정수 내지는 뭐 자연수 영역, 정수는 상관없어. 다 돼. 이거일 때 A가 X가 A 이상 B 이하 일 때랑 두 번째 A 이상 B 미만이거나 아니면 A보다는 큰데 B 이하이거나 세 번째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을 때, 요럴 때 정수의 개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문제 들어가자. 얘는 B-A 플러스 1개지. 얘에서 얘를 빼주고 하나를 더해줘야 돼. 그리고 얘는 B에서 A를 빼주면 돼. 그러니까 등호 하나만 들어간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이게 바로 자연수 내지는 정수의 개수야. 얘는 B-A 마이너스 1. 등호가 안 들어간 거는 하나 더 빼줘야 된다는 것만 너희들이 좀 알아두면 되겠어. 이건 중학교 때 이미 했으니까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, 요거 보자. 지금 여기서 A는 정수, 이게 자연수 A니까 상수, 얘는 X는 변수고 얘는 상수 취급하니까 문제를 풀 때 얘는 바로 마이너스 A로 우리는 쓸 수 있겠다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양변에 2를 더해주니까 2 마이너스 A X, 그래서 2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다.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주고 하나를 더 빼주면 바로 자연수 개수. 그래서 1차 방정식 문제네. 2 플러스 A 빼기 2 마이너스 A 빼기 1 한 게 19래. 2는 날라가고 2a지. 넘어가니까 20. 그래서 a는 10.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. 210번 가보자. 210번 절대값이 0이 되는 놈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범위를 나눠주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지? 그래서 x가 첫 번째 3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3보다 작을 때를 나눠 생각해보자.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는 음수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 그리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0 플러스 x고 넘어가니까 3x 마이너스 3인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 x는 마이너스 3분의 7 이렇게 되겠네. 야 봐봐. 얘랑 얘랑 공통 범위는 어디야? 얘네 얘. 그래서 첫 번째 범위는 x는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. X가 3보다 작아. 1 넣어봐. 양수로 나오네. 그래서 3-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0 넘어가니까 x는 크거나 같아. 뭐보다? 마이너스 13보다. X가 3보다 작은 범위에서니까 얘와 얘는 어떻게 범위가 되니 x는 마이너스 13 이상 3 미만. 그래서 얘랑 얘랑 엮어지니까 어떻게 되니? 얘는 3 이상이야. 얘랑 엮어지니까 x는 뭐 이상이기만 하면 돼? 마이너스 13 이상이면 되겠다. 따라서 얘와 얘를 비교해보니까 실수 a는 뭐가 되면 될까? 계수 비교하니까 a는 마이너스 13이 정답이 되겠다.